신앙생활이 재미없는 이유는 뭘까요? 신앙생활이 재미없다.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렇게 팍팍 가슴에 와닿지 않는다. 물론 우리 연약함이고 우리 부족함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 하나님과의 관계, 우리 이 삶의 이 신앙이라는 이 자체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가장 호흡과도 같고 영혼의 양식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것은 즐거움과 기쁨 속에서 세워져 나가야 합니다. 그런데 그렇지 못한 이유가 뭘까요? 저는 그 이유를 딱 한 가지로 봅니다. 기도에 대한 응답이 없기 때문입니다. 기도의 응답이 없기 때문입니다. 기도했는데 사실 말씀을 듣고 깨닫는 거, 그 말씀 듣고 깨닫는 거는 기쁨일 수는 있지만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이 구체적으로 적용되는 기도가 없다면, 그리고 구체적으로 적용된 그 말씀이 기도되어져서 응답되는 게 없다면 우리 신앙생활은 힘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자꾸만 도태되고 식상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럼 이 기도 응답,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기도 응답 받을 수 있을까요? 저는 소위 말해서 이 기도 응답이 없는 것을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. 은혜의 공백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. 왜 은혜의 공백기가 오는 줄 아십니까? 왜 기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줄 아십니까? 항상 우리는 수동적으로, 피동적으로 당한 일에 대해서만 기도하기 때문입니다. 뭔가 필요하니까 바들바들 떨면서 어 이거 채워달라고, 뭔가 어 이거 있어야 된다고, 이거 당장 해결돼야 된다는 그런 필요와 우리의 사건, 사고, 어려움들이 생길 때만 기도하다 보니까 정작 기도 안 하는 기간, 응답에 대한 기대가 없는 공백기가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은혜의 공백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이 식상해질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은혜의 공백기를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첫 번째, 철저하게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를 구해야 됩니다. What to pray라고 그러죠. 무엇을 기도할지를 구해야 됩니다. 두 번째, 응답 기간이 짧아야 합니다. 응답 기간이 짧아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어떤 사건, 사고, 필요가 났을 때만 기도하다 보니까 그것만 놓고 기도하는 그 공백기가 생기게 되고 거기서 보통 지쳐버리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의 그 과도기가 지난 다음엔 철저하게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점점점 또 아직 여전히 이 응답이 되지 않았지만 응답이 되지 않으면 또, 또 다른 하나님의 꿈과 비전에 관련된 것을 구하고 깨닫고 그리고 그것을 또, 또 다른 걸 또 기도합니다.
여전히 이 필요, 이 지금 있어야 될 이것이 채워지지 않았고 응답이 나타나지 않았지만 이루어 주실 걸 믿고 한 차원 높은 그런 하나님 이루어 주실 걸 믿고 지금 이 상황에서 또 구할 것이 뭡니까? 또 은혜를 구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? 지금 하나님 이루어 주시면 믿습니다 하라고 이렇게 한 차원 높은 기도, 또 거기서 또 한 차원 더 나은 기도를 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이 기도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이것을 응답하실 것입니다. 그렇죠? 또 그 다음 한 차원 높은 기도를 할 때 또 이것이 응답될 것입니다. 기도되어진 대로 응답이 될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것입니다. 응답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면서 그 한 차원 높은 기도를 또 하는 것입니다. 공백기를 줄이는 것이죠. 뭔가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했다가 이루어지면 또 그제서야 뭔가 꿈을 찾고 비전을 찾고 혹은 필요를 찾는 것 자체가 공백기를 만드는 작업이 되어버리고, 그 공백기가 길면 길수록 하나님 은혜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식상해질 수 있고 그런 관계가 뜨거워질 수 없는 것이죠. 여러분, 앞으로 이 은혜의 공백기를 좀 줄이시기 바랍니다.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지금 이 필요가 당장 있어야 되지만 이거를 하나님 주실 줄 믿고 저는 또 무엇을 기도할까요? 무엇을 기도할까요? God, I need to know what to pray. 하나님, 제가 무엇을 기도할지 알려주십시오. 그리고 그 기간, 응답 기간이 짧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. 그래서 그 다음 걸 또 깨닫고 기도하고, 그 다음 걸 또 깨닫고 기도하고, 한참 높은 거 아직 안, 안 일어났지만 그걸 이루어주시면 믿고 그거 다른 걸 기도하고 또 다른 걸 기도하고, 시간차별로 기도하게 된다면 응답은 때가 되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응답과 함께, 응답을 누림과 함께 또 다른 것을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. 응답할 때까지 그 기도만 붙잡고 기도하다 보니까 또 다음에 어떤 사건과 필요가 났을 때 또 그것만 기도하게 되는 은혜의 공백기를 이제는 더 이상 누리, 은혜의 공백기를 겪지 마십시오. 누릴 문제는 아니죠. 그리고 이제는 철저하게 기도하면서 한참 높은 기도를 함으로써 응답이 시간차별로 계속해서 나타남으로써 그 은혜의 공백기를 줄여나가 기어이 하나님께 더 뜨거운 기도가 올려지길 바랍니다.